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물론 D&D를 먹고 계시는 분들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는 것이니까 어떤 의학적인 소견 그런 것은 아닙니다. 저는 당뇨 환자 여러분들이 주사를 맞건 당뇨약을 드시던 우리 D&D를 드시가면서 나타나는 몸의 변화, 그래서 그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당뇨와 싸워서 힘을 내시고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자, 오늘 또 데이터를 분석해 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저기 충남 금산 39살의 남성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저한테 한 달 전에, 딱 한 달 됐네요. 7월 18일 날 우리 회사에 와서 상담을 했으니까 이게 대학병원 자료를 가지고, 이게 대학병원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저하고 상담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저를 찾아오시려면, 저를 만나시려면 이런 대학병원이나 여러분들이 주치의들하고 상의하셔서 가지고 나오는 데이터가 있어야 저하고는 얘기가 되는 것이지요. 자, 7월 18일 날 상담을 했는데 이때는 39세 남성이지만은 이미 1형 당뇨였습니다. 왜냐? 1형 당뇨의 기준이 뭐였지요? 바로 가장 중요한 C펩타이드. 이 C펩타이드가 1.1 이상 기준에 0.39였으니 3구네. 0.39였으니까 완벽한 1형 당뇨가 됩니다. 왜냐? 0.6 이하가 되면 1형 당뇨를 전 세계에서 다 진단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특이하게도 지금 1형 당뇨이면서 나를 찾아왔을 때 이 사람은 몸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분석 자료에 보면 아주 안 좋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앞으로 연구에 총망라해서 정말 가장 최고로 앞으로의 연구 결과를 내세울 것이 뭐냐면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 치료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 관련된 연구 성과 중에 바이오마커를 32개, 32개를 갖추었어요. 39개면 좋은데 32개, 32개의 알츠하이머 치매에 관한 바이오마커를 확실히 주고 있는데, 이 젊은 친구가 이 알츠하이머 치매와 매우 상관성이 큰 IL-6라고 하는, 즉 인터류킨 6, 인터류킨 6가 수치가 어마무시하게 높았어요. 이건 수치는 기본은 0에서 7이어야 되는데 2075, 2075.
어마어마하게 높죠. 이 IL-6 억제제가 제가 지금까지 연구한 것이 IL-6를 억제하는 IL-6 억제제로서의 충분한 의학적인 과학적인 검증이 끝났거든요. 그런데 2028년까지 IL-6 억제제의 글로벌 시장은 말입니다. 132조 원입니다. 사람들은 제가 하찮은 귀뚜라미 가지고 연구해서 무슨 밥이나 먹고 살겠냐 라고들 비웃은 사람도 많았지만, 여러분, 글로벌 시장에서 132조 원을 해결할 수 있는 IL-6 억제제를 239 바이오는 그 바이오마커를 쥐고 있다는 거, 이건 굉장한 소식입니다. 자, 이 친구가 IL-6가 2075로 매우 높았고 무려 당화혈색소는 10.6, 굉장히 위험한 수치지요. 당화혈색소는 여러분들의 주치의 선생님들이 7 넘어가면 여러분들은 야단을 맞을 것입니다. 10.6입니다. 정말 높지요. 그 다음에 1형 당뇨의 특징이 또 뭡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가드 수치, 가드 수치 그러잖아요. anti-GAD 수치가 0.1만 넘어가더라도 이게 언제든지 내 몸을 공격하는 것인데 이게 2.5였어요. 그러니까 완벽한 1형 당뇨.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은 총 프로틴 수치가 매우 낮았습니다. 5.4. 여러분들이 프로틴 수치가 낮은 사람들이 많아요. 당뇨인들 중에. 왜냐하면 내가 당뇨란 걸 아시고 나서는 뭘 도대체 음식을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당뇨인일수록 아침, 점심, 저녁 하루 꼬박 세 끼를 드셔야 됩니다. 특히 저 찾아오시거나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를 건너뛰는 사람들이 거의 70%예요. 여러분, 제가 주장을 합니다. 저는 지금 많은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당뇨에 관해서도 하고 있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당뇨인 여러분이라면 건강인이냐 상관이 없지만은 당뇨인 여러분들은 아침 식사를 반드시 뭐라도 현명한 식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대다수가 이렇게 건너뛰어요. 그러다 보니까 뭘 제대로 못 먹어. 그러니까 거의 영양실조가 돼요. 지금 여기도 젊은 사람이 있지만 영양실조 수준에 가까워요. 그 다음에 알부민 수치도 너무 낮아. 젊은 나이인데 알부민 수치가 너무 낮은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요소질소라고 하는 BUN 수치도 너무 낮았고, 크리아틴 수치도 너무 낮았고, 총 칼슘 수치도 너무 낮았고, 그 다음에 소변에서 나오는 글루코스는 또 2 플러스나 되었고, ACR은 너무 낮았고, 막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지금 나이는 39인데 얼마나 몸이 많이 망가져 있었겠느냐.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염증에 관련된 수치가 어마무시하게 높고 이미 C펩타이드의 수치가 0.39로 진짜 거의 이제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는 상태였었고, 당화혈색소는 10.6이 되었고, 이러면서 약은 하루에 한 번 먹었어요. 1050ml짜리. 그러니까 약에 한 번 먹는 수치치고는 굉장히 높은 거죠. 약은 250에서 시작해서 500, 850, 1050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약으로서도 이제 거의 점심에 먹는 약으로서는 최대치를 쓰고 있었고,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인슐린 주사. 당연히 1형 당뇨니까 인슐린 주사를 맞지 않겠어요. 인슐린 주사를 24시간짜리를 하루 한 번 10단위를 맞고 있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인슐린 주사를 10단위짜리 24시간짜리를 10단위를 맞고 약도 가장 센 것을 지금 먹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뇨의 식후혈당은 얼마였느냐? 최대 230을 찍어요. 공복도 지금 120 이렇게 찍었어요. 약도 제일 썼지. 제일 높은 걸 쓰고 있지. 24시간짜리 10단위를 맞고 있지. 그런데도 당화혈색소는 10.6이나 되니까 지금 당뇨가 전혀 조절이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자, 이 사람이 단 1개월도 안 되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저한테 보내왔는데 주사를 끊었다 온 지가 25일째였나? 조만간에 이제 우리 회사에 오기로 했거든요. D&D를 가질러. 근데 아마 25일께쯤 됐던 것 같아요. 주사를 다 끊었대. 주사를 다 끊었는데 어떻게 되느냐? 저한테 계속 이게 매일 보내오거든요. 여러분들 저한테 보낸 것처럼 혈당 reporting을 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지금 말이에요. 공복이 100 미만이에요. 주사 안 맞아요. 식후 혈당이요. 100에서 120 정도밖에 안 돼요. 어땠어요? 한 달 전에? 약을 먹고도 안 돼. 주사를 24시간짜리 10단위를 맞아도 당화혈색소가 10.6이야. 이야기는 10이 나오려면 식후혈당이 400이 나와야 당화혈색소가 10.6이 나옵니다. 아셨죠? 그렇게 높았던 사람이 한 달도 안 되어서 주사를 다 떼었다라고 저한테 카톡을 보내왔어요. 주사를 다 뗐대. 근데 혈당은 거의 정상인 수준이야. 물론 운동해야 됩니다.
될 수 있는 한 1시간 정도, 자전거 타기는 30분, 계단 오르기 적어도 30분 이렇게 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빨리 당뇨에서 탈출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했어요. 왜냐? 대학병원에 실려갔는데 응급실에 DKA였어요. 즉 당뇨병성 케톤산증. 위험하지요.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런 상태에서 갔었고, 이미 가드 수치가 높았고, 이미 췌장의 베타세포는 망가질 대로 망가진 상태였고, 베타세포에 그러니까 당연히 당화혈색소는 10.6으로 치솟았고, 자, 이랬던 사람이 한 달도 안 되어서 주사를 다 떼고도 정상인 혈당을 갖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세 번째 시리즈, 인슐린 주사를 뗀 세 번째 시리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듯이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제 이런 데이터를 다 주시면 제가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립니다. 자, 이 사람이 이제 앞으로 6개월, 1년이 지났을 때 관건이 뭐냐? 당연히 당화혈색소 7로 떨어져야 되겠지요. 당연히 C펩타이드 올라가야 되겠지요. 당연히 IL-6, 인터류킨 6가 2075, 이건 어마무시하게 높은 숫자인데 이게 정상으로 가야겠지요. 그래야 젊은 사람이 알츠하이머 치매에 걸리지 않겠어요. 걸려서는 아니 되겠지요. 그러니까 이런 수치가 다 정상으로 되는 날까지 한번 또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